자, 수행이라는 것이 포기가 일어나야 된다. 그 포기, 포기라는 것이 포기가 돼야 수행이 된다. 그 포기라는 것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포기라는 것은, 예, 자, 부처님이 수행, 수행해서 그런 말들이 많아요. 이욕이라고, 이욕, 욕심으로부터 떠난다는 거죠. 이욕, 욕심으로 떠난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욕심에 대한 포기라는 거예요. 욕심에 대한 일종의 포기라는 거예요. 욕심에 대한 포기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 다음에 또 제가 맨날 이야기했던 그 뭡니까? 그 안셀름 신부의 낮은 곳으로부터 영성에서 온전한 포기가 일어나요. 기독교, 그는 이제 천주교인, 기독교인이죠. 거기서 온전한 포기가 일어나요. 그럼 거기서는 언, 언제 포기가 일어나는가? 자, 포기는 두 가지 길로서 일어날 수가 있어요. 하나는 너무너무 내가 노력을 한 거예요. 정말 부처님이 말씀하신 부처님의 그 고행상처럼 피고를 상집해서 정말 뼈다귀에 살이 가죽만 붙어 있을 정도, 그 정도의 어떤 노력, 음? 그렇게 해서 더 이상 노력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정도가 돼서 그때도 안 되면은, 아, 더 이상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도저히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라고 하는 온전한 포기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또 가령 그런 것 같아요. 기독교인 포기도 부처님의 그 포기와 같아요. 그런데 부처님은 나중에 슬퍼할 때 이런 포기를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이런 포기를, 부처님은 고행을 했다고 해서 그, 그때 부처님이 그렇게 포기가 일어난 그 포기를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부처님은 그렇게 해서 포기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음? 근데 제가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어떤 포기에 이르려면은 부처님의 고행 이상을 해야 포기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렇게 돼야만 비로소 포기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렇게 포기가 여러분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만큼 노력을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러면 정상적인 삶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상 삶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정도 포기가 일어날 정도의 노력이라고 한다면, 가령 성결 스님 이야기한 대로 장자불화를 한 십 년 정도는 해야, 음? 그래도 일어날까 말까 한 거예요. 부처님 그 고행상처럼 피골이 상집해가지고 그냥 빽다구에 가죽만 붙어있는 것 같은 그런 상태 정도가 돼야만 비로소 포기가 일어날까 말까 해요. 일어날까 말까 해요. 자, 그러면 그 안셀름 신부가 이야기하는 낮은 곳으로부터 영성일 때 그 포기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예, 자기가 잘 살아보려고, 행복하려고, 성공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는데 가령 예를 들면 뭐 사업도 망하고 뭐 인간관계도 가족관계도 다 뿔뿔이 막 파산이 파토가 나고 온갖 세상의 모든 괴로움을 다 경험해봐야 온갖 노력도 다 해봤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도 다 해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다 파탄 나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절망의 끝, 절망의 끝에 가야 비로소 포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절망의 끝. 이게 낮은 곳으로부터 영성이에요. 절망의 끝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절망의 끝. 자, 이제는, 이제는 도대체 희망이라고는 하나도 없어. 완전히 포기, 완전히 포기, 완전히 포기. 자, 그때 비로소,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되소서. 나를 찢어먹든 볶아먹든 하나님 뜻대로 되소서라고 온전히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온전한 포기고, 그랬을 때 비로소 성령이 임재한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평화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평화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온전히 나를 포기하게 되면, 완전히 되면은 그때 안도감을 느껴지고 평화감이 느껴지고 비로소 이 신에 의해서 내가 어떻게 되는 것 같은 그런 온전한 내맡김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낮은 곳으로의 영성이고 포기란 그런 거예요. 자, 그 정도 돼야 포기가 되는 거예요. 절망의 끝, 절망, 더 이상, 더 이상 절망이 없는, 가령 정말 죽음에 이를 만큼의 절망. 그런데 사실은 자살한 사람은요, 절망의 끝이 아니에요. 왜? 그것이 희망이에요. 희망. 절망의 끝이 아니라 자살한 사람은 자살이 희망이에요. 죽으면은 괴롭지 않을 거라고 하는, 내가 그냥 나를 죽여버리면은 괴롭지 않게 될 거라고 하는 희망에서 그것이 나는 거예요. 정말 절망의 끝이 아니. 절, 정말 절망의 끝이 아니. 자, 그래서 자살은 끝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살도 끝이 아닐 정도, 그렇게 돼야 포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살로도 포기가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런데 그래가지고 가령 포기가 일어나야 수행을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해야 포기가 일어나겠어요? 예, 자, 부처님이 이욕, 욕심의 포기, 욕심으로 떠난다는 것. 저, 뭐, 포기라는 것은 욕심의 포기죠. 서양 사람들의 욕심이 뭐예요? 잘 살아보고자, 행복해보고자, 응? 어떻게 되고자, 이게 욕심이잖아요. 자, 이걸 포기하는 거예요. 이걸 포기하는 거예요. 이걸 포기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욕, 욕심을 떠난다는 거예요. 욕심을 떠난다는 거예요. 부처님의 포기는 이욕이라고 표현되는 거예요. 한자로 이것을 이욕이라고 그래요. 이욕. 욕심을 떠난다는 거예요. 이욕 다음에, 이욕 다음에 뭐, 뭐더라? 이욕, 뭐, 뭐, 뭐 나와요? 어, 자, 이욕이라고 그래요. 욕심을 떠난다. 이때 이는 욕심을 포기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이런 거예요. 떠난다는 거. 그럼 그 이욕은, 욕심의 포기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예, 수행의 경험으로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즉 그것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것이 착각이라고 하는, 그렇게 행복이, 삶의 평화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 분명한 이해에서 이욕이 된다는 거예요. 욕심 포기가 된다는 거예요. 즉 욕심, 그때는 포기고 말고가 아닌 것. 자, 불교에서 용어는, 불교에서 용어는 이 욕이라고 해서 욕심을 떠난다, 욕심이 떠난다가 아니라 떠난 같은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떠난다가 아니에요. 자, 당연히 욕심이라는 것이 왜 일어나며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다고 한다면은 욕심 부릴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네. 자, 그런 상태를 이욕이라 이름한 거예요. 자, 내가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욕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욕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바로 수행이라 이름하는 그 경험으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수행이라 이름하는 그 경험으로 가령 욕심을 부린다 또는 욕심이라고 하는 근거가, 근거가 착각으로 기인다는 것이 이해가 되고, 또 그런 욕심이 없어도 수행이라고 하는 그 경험 상태 자체가 사실은 욕심으로서 되려고 했던 바로 그런 경험 상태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려고 한 게 수행이라는 경험 상태면 바로 지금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욕심을 낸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착각으로 어리석음으로 그랬던 거고, 또 욕심을 낼 이유도 없는 거예요. 왜 지금 바로 돌아오는 상태가 욕심으로서 추구해서 되려고 했던 그 경험 상태니까, 바로 그런 상태니까. 자, 이욕이라고 이야기하는 부처님이 이욕, 어떤 욕심의 포기라고 표현되는 이욕이라는 것은 욕심을 떠난다, 욕심을 포기한다, 뭔가를 포기한다, 떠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이해로서 이욕이라 이름하는 그런, 그렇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금강경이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인욕이 인욕이 아니라 이름이 인욕일 뿐이고, 노력이 노력이 아니라 이름이 노력일 뿐이라는, 전부 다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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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떻게 보면은 부처님이 가르침으로의 경전되어 있는 것은 전부 그런 표현들이에요. 자, 그래서 포기라고 하는 것은 이, 뭔가 진정으로 내가 포기를 해야 이런 게 아니에요. 진정으로 포기한다? 세상에 그런 일은 없어요. 왜 그래요? 사실 포기한다는 것은 이 욕심이 아닌 다른 욕심을 추구함으로 바뀌었던 것일 뿐인 거예요.
내가 이걸 포기하는 대신에 이걸 추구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이제 수행 가치를 추구하겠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건 포기가 아니에요. 진정한 포기가 아니에요. 자, 진정한 포기, 이욕이라는 것은 뭔가 우리가 포기한다라고 하는 그런 걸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정말, 정말 추구함이 없는 그러한 경험 상태, 정말 내가 한다라고 하는 그런 것에 대한 어떠함도 없는 그런 상태를 포기다라고 이름한다는 거예요. 정말 뭔가를 포기해서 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게 낮은 곳으로부터 영성의 안셀름 신부가 이야기한 바로 그런 바고, 바로 부처님이 이욕이라고 하는 바로 그런 바인 거예요. 즉, 고행으로서 내가 수행을 해볼 만큼 해봐서 고해, 그 이제 포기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부처님의 피골상접한 그 이상, 성철 스님이 이야기하는 십 년 장자불화 그 이상, 그렇게 해야 포기가 일어날까 말까 할 텐데, 그러면 도대체 수행자가 몇 명이나 되겠어요? 요즘 그렇게 수행하는 사람 있나요? 예, 자, 그래서 예, 포기가 아니라 역시 자, 어떤 경험, 경험을 통한 경험으로서의 어떤 자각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경험을 자각, 어떠, 어떠하든, 어떤 경험이든 세상 살면서도 어, 꼭 뭐 수행이라는 이름이 없어도 경험을 통해서 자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응? 누가 어떤 자기 엄마가 뭐라고 했다는 그 어떤 대, 대화가 있었을 텐데, 왜? 그 엄마는 세상 살면서 온갖 풍파를 경험해가면서 어떤 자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삶의 경험을 통한 자각으로 어떤 가령 이욕이다 포기라는 것 또한 일어나는 거지. 자, 뭐가 먼저인가? 뭐가 먼저인가? 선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조혜능 스님이 선정과 지혜가 선후가 없는 거예요. 동시인 거예요. 동시, 동시인 거예요. 동시. 자, 어쨌든 뭐예요? 어째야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삶에서 문득 어떤 자각으로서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자각이라고 하는 그 경험 상태는 뭔가 생각으로, 기존의 생각으로 규정함이 없으니 그냥 자각이라는 순간 그때의 경험 상태를 도라 이름이에요. 그냥.
자, 그래서, 그래서 뭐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포기가 일어날 때까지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그냥 중도, 그냥 팔중도로서 이렇게 수행하면 누구나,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와서 경험해봐라. 그리고 수행은 처음부터 쉽고 중간도 쉽고 끝도 쉽다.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다라고. 자, 처음부터 어렵지 않고 처음부터 힘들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런 경우, 그런 경우. 예, 자, 그래서 어, 제가 정말 강조하는 것은 바로 그 송장 상태의 경험. 매일 잠자리에 들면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매일 잠자리에 들 때 경험하는 거예요. 응? 저도 맨날 잠자리 들 때 딱 자세, 송장 자세로 자요. 송장 자세로. 뭐 중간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백이면 이렇게 지가 돌아 눕고 지가 뭐 하는 거겠지만 그거는 뭐 모르겠지만 시작할 때 잠자리에 딱 들면 딱 송장 자세, 송장 상태의 점검으로부터 점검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뭐 잠들고 나면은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거는 몰라요. 뭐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되겠지. 뭐, 어? 그런 상태에 따라 되어지겠지 그거야. 자, 결국에는 어떤 그런 경험, 그런 경험인데, 에, 믿음이 약해서 어제 태연님하고 이야기했던 거니까 아마 아, 연주님도 그 점에 대해서 들으셨으니까 그럴 거예요. 사실은 믿음이라는 것은 누구에 대한 믿음도 아니고, 어? 누구에 대한 믿음도 아니고, 부처님에 대한 믿음도 아니고, 뭐 선생에 대한 믿음도 아니고, 누구에 대한 믿음이 아닌 거예요. 부처는 그렇기 때문에 야, 그 깔라마경에서 스승이라고 그냥 그대로 믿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믿음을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응? 자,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어요? 경전이라고 그냥 그대로 믿고 따르지 말라. 그러니까 봐요. 이게 경전이라고 그냥 믿고 따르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뭐예요? 자기 자신의 경험, 자기 경험으로 확인된 그러한 믿음인 거예요. 자기 경험으로 확인되면은 어떻게 돼요? 믿으라 마라 할 필요도 없이 그게 맞으면은 아, 그게 맞네요 라고 의심이 없게 되는 거고, 어? 이런 믿음. 그러니까 부처님의 믿음은 역시 뭔가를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이라고 보인, 즉 의심이 없게 돼서 의심이 없는 상태, 그걸 믿음이라고 이름한 거지. 무엇을 믿는다, 누구를 믿는다, 부처님의 말씀을 믿는다, 부처님을 믿는다, 이런 믿음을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스님들이, 아, 또 어떤 법사들은 그래요. 선생을 안 믿으면 어떻게 수행하냐? 선생을 믿고 그 다음에 선생의 가르침을 믿고 이러면 어떻게 믿을 수 있는데요? 어?
그래가지고 잘못되면 어떻게 하려고요? 옛날에 어? 누가 우보거사 믿었다가 씨, 나중에 망하면 어떡하지? <laughs> 라고 하듯이. 예? 그래 누가 믿으래? 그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경험. 그런데 대신에 대신에 뭐야? 정말 자기 자신의 경험으로, 정말 자기 자신의 경험. 남들이 말하는 어디서 읽고 들은 걸로서 해석한 경험 말고 정말 자기 맨 경험으로, 정말 이거는 자기만의 경험이잖아. 맨 경험이니까 맨 경험으로. 그래서 이 경험으로 확인된 바에 따라서 믿음이라 이름하는 것이 저절로 그렇게 되어지는 것일 뿐인 거예요. 부처님이 말씀하신 믿음은 이런 믿음을 이야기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것은, 이것은 스스로 관심이 있다면은 스스로 정말 그렇게 되나 안 되나, 아, 스스로 한번 해볼 수 있는 문제잖아요. 자, 그런 관심과 그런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래서 부처님 말씀은 제가 너무나 타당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맞는 말씀이니까. 아, 그건 어떻게 보면 우보거사 경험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너무나 맞는 말씀이지 억지 말씀하지 않은 거예요. 나를 무조건 맹목적으로 믿으라 그러시지 않, 않고, 응? 또 뭐라고 그래요? 스승이라고 경전이라고 그냥 맹목적으로 믿지 말고, 야, 네 경험, 경험을 확인된, 경험을 확인된 대신에 뭐야? 대신에 뭐야? 깔라마경에서 대신에 뭐야? 믿지도 말고 그렇다고 해서 부정하지도 말라는 거죠. 왜? 뭐 안 맞는지도 모르고 맞는지도 모르니까 그냥 경험 그대로, 들리는 경험 그대로 딱, 아유, 너무나 맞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처님, 부처님 하는 거지, 제가 뭐 이 불교 신자에서 그러는 거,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뭐 절에도 안 가고 불공들이로도 안 가고 뭐 그런 거니까. 네. 자, 그래서 한번 그렇게, 그렇게 한번 점검, 자기 자신의 경험, 정말 자기 자신의 경험, 누구의 말이나 어디서 들은 걸로 가지고 판단하지 마시고 정말 자기 자신의 경험, 그 맹경험을 한번 실제 자기 자신의 경험을 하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그런데 이 노력은 하려고 하면 벌써 이상, 맹경험이 안 되는 거죠. 정말 그냥, 그냥 되어지는 이 경험. 그래서 제가 그런 경험을 송장스에 그러는데, 부처님이 무아경을 말씀하신 거와 맥을 같이 하는 거잖아요.